오! 오! 아, 매워. 뭐? 당류가 30%가 감소라고? 근데 어떻게 맛이 이렇게 립톤이랑 똑같을 수가 있지? 어? 이게 뭐야? 어? 지금까지 소리 들리는 게 있었어. <laughs> 나 몰랐어.
The following. They're built more for the joy of building them than as fossil.
아, 진짜 이거 안 할래. 나 이거 들으니까 너무 집중력이 없어져서 지금 막 떨어졌잖아. 아, 뭐 섹시 하이킹 뭐 이런 이야기 해가지고 내가 집중을 못해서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왔지요. <laughs> 다시 들어야지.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이거 놔봐. 아니, 아니, 내려가지 말고 이것만 놔봐. 오케이. 이렇게 해서, 아!
Oh, it happened again. Keep on trying, don't let it get to you.
아, 여러분 그냥 답답하시면 그냥 나가셔도 돼요. <laughs> 아니, 제가 진짜 죄송해서 그래요. 죄송한 말씀에서 하는 말이라. 아우! 그래가지고 오! Yes. Yes!
This thing that we call failure is not the falling down, but the staying down. Mary Pickford.
거짓말이야!